이제 돈도 있는데 저분 나가시면 담을 좀 쳐놔야겠어.
The door.
나가주세요. 청소 좀 돌리고 또 핑크색이랑 초록색 다 올라갔네. 유나랑 결혼해야겠다. 사이가 나쁘지 않아. 그리고 유나가 만족한다고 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까다롭고 예민한 애가 아니야. 다른 애들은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전화 왜 안 하냐, 막 이렇게 하면은 같이 못 산다. 계속 그런 애들 있잖아. 울타리. 이거 벽을 이걸로 할까? 담. 여기 잘리면 안 되니까 너무 좁으면 안 되고 쓰레기통 일로 치우고 뒤로 보내고 문 하나 달고 조금 큰 걸로 이걸로? 크기가 안 맞네. 요거 하나 달고 이렇게 하면 되지?
Ah.
여기는 출입 허용 말고
Ah. It is. Oh, search. Oh.
잠금,
Oh, dark.
가족 구성원 제외 모두.
Boy. Oh, Cribix. Oh, Nakafire.
그럼 여자친구도 못 오는 거 아니야?
Oh,
아니야, 해봐, 해봐, 일단 해봐. 여자친구 오라고 해볼까?
Shenica Fabizi. Stulane Lamina.
밥 먹자고 오라 그래. 어, 왔어. 내가 만약에 오라고 부르기.
Huh.
그럼 못 오는 거지?
Zimzay.
그래, 못 오네. 한 말 시키고
Yargita Bark. Ah.
출입 허용 이렇게 해야 되나?
MK.
되게 애매하다. 잠금 해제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Oh. Tebow.
결혼 이벤트 계획하기.
Good. Wicks.
피로연. 가족이 없어갖고 나는 여친이 가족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모르지. 간유나잖아. 그럼 간씨가 있나 한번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간씨? 없어. 내가 모르니까 안 나오는 거잖아. 여친이 집으로 놀러 오라고 불러줘야 되는데.
Loney.
그냥 결혼식에 친구들 불러? 누나도 부르고. 출장 요리사야. 음악가? 다 부르세요. 중앙공원 가서 하자. 오래전부터 있던 야외 예식장?
Uh-huh.
와, <laughs> 친구들이 엄청 축하해주네.
Ah.
그러면 바로 그냥 해버려? 땅땅따당. 땅땅따. 저기요. 웨딩 행진곡 그거 아니잖아요.
Inu. Babarusakeba. Saline.
땅땅따당.
Derb Trey.
Welcome.
Ah, Stoba.
폭죽 터져.
Yeah.
같이 살재.
Marsatip.
Oh.
Narb Lord.
그럽시다.
Oh.
Go. Swaby.
Oh.
축포가 터지는 걸 보려면 위로 올렸어야 되는구나.
Bit Trip Nebo. Open base.
Keyboy Shnabara.
K West. Tebow. Gun.
I'll go.
No. In a prep stew.
Ooh, Jabui.
Oh.
Ooh.
Oh.
MK.
A brave Blenton.
Oh, yeah.
One a fesh.
Yep.
<laughs> Naya flu. Oh.
Oh, Uribal. Ingao. Daesh.
Mm.
Huh.
Oh.
Derbna Trey. Smaps Woony. Yano Zorpal.
케이크 준비가 안 됐나요? 출장 요리사님이 해줘야 되는데.
Zafis, Muchi, Felina's Bomzoy, Chinosa, Lomsif Zar.
Yep.
Ah.
Naro.
Zarb Samzo, Quink, Quink.
Imka Flu?
Choba Bueo. Pardue?
Zozo. Fumba.
Boing Floima, Kirby. Wasusa Ba.
Pod Second
Bon and Gravi? Ah. Oh.
Rubome Dawadita.
Uh-huh. Oh, Sac.
Larkavu. Bintrip Nebo. Brabna. Wabahebo for ya.
Ah.
Obila Snave.
생각해보니까 사진을 안 찍었어.
Ooh.
Dope. Yeah. Next up.
날씨가 흐려갖고 약간 우중충하긴 한데 길게 해가지고 됐어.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Ube Naba.
챙기고 챙기고.
Hina.
어째 케이크를 안 해주고
Veranoi.
똑같은 것만 가득하냐?
Weba.
이렇게 요거트, 과일 요거트만 가득하지?
No koi. Brabna.
Oh.
출장 요리사가 약간 실력이 부족한 것 같은데?
Oh.
케이크 뭐가 중요해. 그래, 우리 둘만 좋으면 되지.
Uh-huh.
Hina.
Ah, Shimba.
친구들한테 그거 말하자.
Ah, Baraga.
Huh.
Bor.
Oh, but
<laughs>
와줘서 고맙다고 하는 거, 이게
Risha.
Drobus Varus.
해적의 날이랑 겹쳐져갖고
Luido.
Quexi. Does it?
헷갈리네.
Aha.
여기 있다.
Sure. Sarba. Oh. Ephedra Yimbara.
밥 여기서 먹고 가던지. 어? 네. 입주한대. 누가 있어. 얼굴이 근데 닮았는데? 간동진? 누구지? 누군지 모르는데 그냥 데리고 올까? 합쳐? 확 그냥 합쳐버려? 집도 없네. 집이 없어.
Shady.
에이, 모르겠다, 나도. 집이 없는데 뭐 그냥 놓고 오기도 그러네.
Axawa.
다정이 누나처럼 집이 있는 사람이, 족보 어디 갔냐? 그러면 한 명만 데려올 텐데 이 식구가 많고 막 그러면 뭐 이렇게 많이 여기 있고. 동생이구나. 남동생이네.
Parig Argadaponi.
Shishargna?
부모님은 안 계시고 남동생.
Tunic Sap. Happy Apollo Chapa. Argan Arga Flash.
Kazoo.
남동생은 그러면 몇 살?
Kuza. Floyd Hoity.
고딩. 남동생 고딩이야?
Fim.
52,000원. 방을 얻어줄까? 같이 살까? 같이 살자! 선혁이 안 그래도 외로웠는데 맨날 혼자 있어갖고. 같이 살고. 뭐야 방금. 뱀파이어는 아니겠지? 뱀파이어였으면은 그동안에 티가 났을 거야. 뱀파이어들이 가만히 있질 않고 계속 박쥐로 변신하고 막 그러니까. 이거를 잠금을 가족 구성원 제외 모두로 잠가놓으면 이제 괜찮겠는데?
Oh, Rospa.
Ooh.
Ah.
Hoya.
Yeah.
집을 한번 뜯어고쳐야겠는데 이거? 아, 밖에 나와 있어 봐봐. 일로 나와 있어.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나오고, 여기 있고, 집 좀 고치게 나와 봐봐. 집을 여기 원룸이랑 소형주택 이사 가자 그냥.
Dermot Open Pacini. Lucci. Maganerf Bivos.
이사
Harash. Barbahoy. Yokip. Habini.
Ah, Sorpal.
Oh.
다 들고 나가긴 그렇고 사진하고 침대 버리고 오븐 들고 나가고 나머지 버리고 주전자 가져가고 이런 것도 새로 바꾸고 나비도 가져가고 고등도 가져가고 다른 거는 새로 사고 이 나비만 꺼내.
Wapana.
이거 들고 가지 말고 그냥 나비만. 갑판도 챙겨. 챙기고 옥상을 활용을 잘 못했고 이것도
Yafas Ringo.
우리
Sabao Habari. Down him Yadava. Uh-oh. Harsh. Sibuna Torble
안양이랑 평양이도 챙겨. 둘 다 짐 싸고 데려가서 이거는 싸갖고는 못 가는, 새로 사야겠구나. 네, 중요한 우리 와인을 이것도 새로 사야 되나 보네. 다 뺐지?
Swinkaplonic. Janja.
이렇게 누르면은 모두 보관 이런 게 있구나.
Befala. Sigora Queen. Flint. Fubi. Huh. Ziragwa Pinarb.
나는 보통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었었지? 아, 그래. 됐다. 다 챙겼으니까 가을이 돼버렸네? 아, 여름옷 산지 하루 만에 가을 됐어. 대박. 다 챙겨가지고 나왔으니까 이사는 기삐로 가자. 오두기 형 잘 살고 있네. 기삐에서 방 3개? 가만. 우리가 지금 3명이잖아. 여기 괜찮겠는데? 방 3개. 욕실이 2개였나?
방만 봐서 욕실 모르겠네? 방 2개, 3개 있고. 아, 욕실 2개구나. 위는 없고 단층이고 지하 없고. 여기를 침대 여기 이불만 좀 교체. 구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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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그냥 바꿔야겠다. 침대를 바꿔. 기둥 있는 걸로. 왼쪽 유다, 오른쪽 선혁이. 둘이 여기서 사랑 나누고 동진이 여기.